상당히 인고의 시간이 기다리는 건데 오늘은 참 운 좋게.
한 마리 1kg 넘게 잡은 거는 50만 원, 100만 원씩 팔았다고.
힘이 없이 쭉 나오길래 아닌가 보다 했더니 앞에서 와서 힘을 쓰기 시작하는데.
크면 클수록 그 바늘 털이를 정말 잘해요.
땡기면서 챔질하고 올라오면 또 쳐박는다고. 여기 손맛이 찌기지.
과연 이 물고기의 정체는 무엇일까? 그렇다. 바로 뱀장어목 뱀장어과의 뱀장어다. 뱀장어는 흔히 민물장어 또는 그냥 장어로 불리며 장어류 가운데 유일하게 강과 바다를 오가는 미스터리한 물고기. 스태미나의 상징인 장어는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해 담백하고 맛이 좋은데 주로 구이로 먹는다. 장어를 잡는 방법도 다양하다. 물 빠진 저수지에서 맨손으로 잡기도 하고 쇠꼬챙이로 바닥을 찔러가면서 잡기도 한다. 한편 숨기 좋아하는 장어의 습성을 이용해 통발이나 대나무통을 사용하기도 한다. 또 어떤 지역에서는 특이하게 벽돌을 쓰기도 한다. 원시적인 방법이지만 나뭇가지에 줄을 매달아 물 웅덩이 속에 넣고 기다리는데 이 방법에도 곧잘 낚인다. 인조 미끼를 단 루어 낚시에도 장어가 낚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릴 낚시를 한다. 현재 우리나라 장어 공식 최대어는 1998년 소양호에서 낚인 무게 3.6kg, 길이 126cm인데 아직 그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장어낚시 전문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김주형입니다. 앞으로 장어낚시에 대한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파이터 김주형은 대물 장어꾼으로 소양호를 주 무대로 활동하고 있으며 자신의 최대어는 2kg이다. 그가 찾은 곳은 해남에 있는 계곡지로 한 번도 물이 마른 적이 없어 장어가 나와준다면 큰 씨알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곳이다. 서둘러 장비를 세팅하는 인파이터 김주형. 해가 길어져 시간적 여유는 있지만 장어를 만날 생각에 손돌림이 빨라진다. 오늘 그가 사용할 낚싯대는 길이 4.5m, 총 10대다.
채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비는 제가 만든 건데 대물 전용으로 만든 겁니다. 우게 보시면 이 볼베어링 배를 쓰고 이 줄은 경심줄 50호를 써가지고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볼베어링 돌 해가지고 장어가 올라올 때 계속 돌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 꼬임 방지를 위해서 볼베어링을 썼습니다. 이 추로 말할 것 같으면 장어 랜딩 시 이 날개가 달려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최대한 빨리 띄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목줄은 카본줄 8호, 바늘은 세이고 17호를 씁니다. 이 바늘을 바로 사가지고 그냥 쓰면 입걸림이 잘 안 됩니다. 벤치로 허리 부분을 살짝 틀어서 해주면 입걸림이 훨씬 잘 됩니다.
바늘 하나에도 신경을 써야 장어를 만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것이다.
이 지렁이는 이제 말지렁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낚시를 해보면 종류는 뭐 청지렁이, 산지렁이, 말지렁이가 있는데, 대물 미끼로서는 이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장어는 땅강아지, 미꾸라지 등 잡식성으로 아무 것이나 잘 먹지만 대물 장어에겐 이 말지렁이가 특효라고 한다.
그리고 지렁이 끼는 법은 잘 보시면 일단 끄트리를 1차로 낍니다. 이게 1차로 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낀 다음에 바늘 뺍니다. 이렇게 빼고 허리 정도에 살짝 걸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 딱 돌아가지고 꼬리 쪽에 살짝 걸치면 장어가 입질을 해도 바늘 귀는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체가 대물 낚시할 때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 이게.
인파이터 김주형의 캐스팅은 저수지 한가운데 비교적 수심이 깊은 곳으로 일제히 향한다. 호수가 아니라면 장어가 은신해 있을 확률이 높은 상대적으로 수심이 깊은 저수지 한가운데가 주요 포인트가 된다. 그곳에 돌 무더기나 고사목 등 장애물이 있다면 확률은 더욱 높아질 것이다. 자신이 목표로 삼은 곳으로 정확하게 캐스팅한 후에는 바로 여유줄을 감아 텐션을 유지시켜 입질 파악을 용이하게 해준다.
5월 한 중순 정도 되면 계곡지도 나옵니다, 장어가. 근데 올해 유달리 지금 이쪽이 냉수대가 끼었나 어쩌나 늦어요, 지금. 다른 해 같으면 이 시기에 그 장어가 활성도가 무지하게 좋은데 지금 올해는 이 활성도가 엄청 지금 안 좋습니다. 이게 조금 빠르, 절기에 비해서 낚시 시즌이 조금 늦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년보다 장어 시즌이 늦은 올해. 그래서 장어꾼 김주형이 자신의 주 무대인 소양강을 제쳐두고 이 먼 곳 해남까지 달려온 것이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 입질 파악이 쉽지 않지만 그래도 장어가 미끼를 문다면 장어꾼은 이를 금세 알아차릴 것이다.
장어 낚시 입질 들어오면 뭐 3단 입질을 해야 깐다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1차 입질이 한 번 오고 2차 입질이 오면 거의 입걸림이 돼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장어 낚시가 어떻게 보면 뭐 꿀꺽 삼킨다고 그래서 쉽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엄청 어려운 낚시입니다, 이게. 아무튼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별다른 입질 없이 해가 넘어가고 있다. 이제부터 긴장해야 할 시간이다. 야행성인 장어는 한낮에도 간혹 입질을 하지만 어둠의 제왕이란 별명답게 어두워져야 본격적으로 먹이 사냥에 나선다. 그때 좌측 3번대에서 입질이 들어온다. 초리대가 살짝 흔들리는 게 미약하지만 분명 장어 입질이다. 인파이터 김주형은 이를 놓치지 않고 본신이 들어올 때까지 숨을 참으며 초리대를 예의주시한다. 하지만 확실치가 않다. 온갖 생각이 머리를 스치는 사이 초리대의 움직임은 사라진다. 미끼만 탐하고 도망간 것인지 조심스럽게 미끼만 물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 그렇게 한동안 더 기다려보지만 장어꾼은 아쉬움만 삼킨다. 그때 급하게 챔질을 하는 인파이터 김주형.
빠가 같아, 빠가. 이게 빠가 아닌데? 아우, 떨어져 버리네. 장어인데?
하지만 정체도 확인하지 못하고 떨어져 버린다.
장어는 이 뭐가 조금만 이상하면 그냥 과감히 돌아서요. 큰 거는 딱 이 땡기다가 뭐가 좀 지가 뭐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과감히 돌아서.
그렇게 초저녁 입질은 이상하리만치 약하고 힘이 없었다. 그때 건너편에 자리한 일행의 마수거리 소식이 전해진다.
잠깐만, 이거 던져놓고 느낌이 세서 왔죠.
그렇게 기다리던 녀석이다.
줄이 하나 촥 늘어져 있잖아. 대략 시간은 지금 한 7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입질이 살짝 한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예신, 그건 이제 살짝 들어오는 게 예신인데, 그 다음에 한번 더 들어가면서 탁탁 털거든요. 그때 이제 챔질을 해서 나온 게 요장어입니다. 근데 색깔은 참 좋네요.
씨알도 준수한 토종 자포니카 장어다.
뭐 장어 낚시의 이제 매력 중에 하나가 나올 때 이제 그 일반 민물고기들하고 틀리게 얘는 이제 뒤에서 꼬리를 이런 식으로 틀고서 나오거든요. 요런 이제 대부분. 그러면 조금 하면 이제 까서 돌아버리고 털려고. 이제 그거 때문에 힘은 엄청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맛 때문에 장어 낚시 한번 빠지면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인고의 시간이 기다리는 건데 오늘은 참 운 좋게 한 마리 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 아직 초저녁이니까. 오늘 밤에 좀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요거보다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그건 제 바람입니다.
일행의 장어 소식에 한결 고무된 인파이터 김주형. 좀 더 집중해서 초리대를 주시한다. 장어의 입질 시간대는 대중 없지만 한번 들어오면 여기저기서 정신없기 때문이다.
아까 한 7시경에 한 마리 나오고 여기도 입질이 있었거든요. 입질이 있었는데 그때 잠깐 장어가 움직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입질이 지금 뚝 끊긴 상태고, 빠가 입질도 없는 상태예요. 이제 좀 기다리면 또 한번 움직일 겁니다. 이게 장어가 계속 띄엄띄엄 움직인 게 아니고 순간 움직일 때 잠깐 움직이고 또 정지했다가 또 입질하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대략 한 11시 넘어서나 입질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바람에 간간이 초리대만 흔들릴 뿐 장어 특유의 내리꽂는 입질은 보이지 않는다. 속이 타들어가지만 달리 손쓸 방법이 없다. 그저 기다리는 수밖에. 그래서 장어꾼을 참을 인자에 인파이터로 부르는 것이다.
어느새 동이 트기 시작한다. 장어를 기다리며 꼬박 밤을 새웠지만 이렇다 할 입질은 없었다. 초리대에 끼워둔 케미컬 라이트의 불빛이 서서히 빛을 잃어갈 때쯤 일행이 뭔가를 들고 다가온다. 살림박스 안에서 장어 한 마리가 또아리를 틀고 있다. 아직까지 분을 삭히지 못하고 힘을 쓰고 있는 장어.
아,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줄이 늘어져 갖고 당겨 보니까 장어가 나왔습니다.
이 녀석도 역시 토종 자포니카다.
아, 줄이 축 늘어져 갖고 당겨 보니까 힘이 없이 쭉 나오길래 아, 장어가 아닌가 보다 했더니 앞에서 와서 힘을 쓰기 시작하는데 계속 펌핑 당기면서 또 당기면서 이렇게 하니까 장어가 꾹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장어구나. 그래서 알았습니다.
한편 인파이터 김주형에게는 잔 입질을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입질이 없다. 과감하게 장소를 옮기기로 결정한다. 이곳은 충북 음성의 맹동저수지다. 1983년 완공된 차령산맥 협곡을 막은 전형적인 계곡형 저수지로 수심이 깊고 수몰된 나무가 많은 것이 특징이다. 최근 중부권 대물장어 낚시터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다. 관리실 선착장에서 배로 포인트 진입을 해본다. 과연 이곳에서는 장어의 제대로 된 입질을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된다.
예, 어제 조항도 안 좋고 해남 쪽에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이쪽에 지금 뭐 키로 넘는 게 마리수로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예, 충북 그 맹동지로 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대물장어를 한번 노려볼 예정입니다.
일단 미끼는 현지인의 조언대로 말지렁이 대신 참붕어를 직접 채집해 써보기로 한다. 썩 내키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현지 정보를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다. 저수지라고 하지만 흡사 호수를 연상케 할 정도로 구불구불한 골짜기와 깊은 수심을 보이고 있다. 아직까지 장어를 만나지 못한 인파이터 김주형. 첫 촬영이라 많이 긴장한 상태에서 조과까지 따라주지 않으니 속이 타들어간다. 하지만 장어 낚시가 마음먹은 대로 되는 낚시가 아니라는 걸 그 누구보다 잘 알기에 묵묵히 때를 기다려본다.
이내 저수지 주위로 어둠이 내리고 초리대의 케미컬 라이트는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 그때 거짓말처럼 입질이 들어온다. 1차 입질인 것이다. 인파이터 김주형도 순간 긴장 모드로 돌입한다. 조릿대가 탁탁 흔들린다는 것은 일단 장어가 미끼를 물었다는 신호다. 하지만 확실한 본신이 들어왔을 때 챔질해야 그만큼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것이다. 장어꾼의 움직임을 눈치챘는지 녀석도 경계심을 드러낸다. 그때 기다리던 2차 입질이 들어온다. 드디어 챔질에 돌입하는 인파이터 김주형.
네? 걸었어요? 걸었어. 오, 장어다.
그토록 기다리던 장어다. 지렁이를 물고 이리저리 움직이는 녀석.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는 모양이다. 이 녀석을 손에 쥐기 위해 서울에서 해남으로 다시 음성으로 먼 길을 달려왔고 또 긴 밤을 지새워야 했다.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다.
정말 힘들게 한 마리 잡았네요. 초저녁부터 입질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입걸림을 제대로 못 시켰는데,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참붕어를 전체적으로 끼웠거든요. 근데 이제 지렁이를 4개를 끼워놓은 중에서 이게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아무튼 기분은 좋네요.
사실 현지인이 참붕어가 잘 먹힌다고 했지만 입질이 없자 말지렁이로 교체한 것이 주요했다. 기대했던 1kg 이상의 대물장어는 아니지만 힘든 여건 속에서 마수거리를 했다는 것에 만족한다.
장어는 이게 수심이 깊지도 않고 이 가까이 던거는 거라 나오는 이 릴 감는 속력에 비해서 금방 나와요, 이거는. 그리고 이제 씨알이 좀 굵은 게 나오면 이제 그 버팅기는 힘이 있으니까, 근데 한 600 정도면 금방 나옵니다.
이제는 한결 여유롭게 대물장어를 노려볼 수 있게 된 인파이터 장어꾼 김주형. 하지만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일 줄 알았는데 그 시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동이 트기까지 장어는 물론 잡어 입질조차 없다. 그렇게 또 하룻밤이 흘러가고 저수지의 물안개만이 자욱하다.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좌측 1번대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끊어지는 입질이 아닌 걸로 봐선 장어는 아닌 듯한데 이내 낚싯대가 고꾸라진다. 급하게 챔질을 해보는 김주형. 얼마나 힘을 쓰는지 릴링도 쉽지 않다.
잉어네, 잉어.
녀석의 정체는 잉어다. 장어를 위해 던져둔 말지렁이를 잉어가 탐한 것이다. 장어가 아니라 힘이 빠지지만 손맛을 보기에는 잉어도 나쁘지 않다. 일명 드럽봉을 해서 물 밖으로 드러낸다. 잠시 버둥대던 잉어는 원줄이 돌에 쓸려서 터지는 사이 그대로 물속으로 달아나 버린다.
잠시 쉬고 오니까 잉어 한 마리 걸려 있어서 끄집어내 갖고 이제 한번 들어보니까 합사 줄이 나가네요. 그리고 이 저수지가 낮에 나오니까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렇게 요란한 아침을 맞이한 후 장어를 기다려보지만 더 이상의 입질은 없다. 그때 맞은편에서 낚시를 하던 장어꾼이 다가온다.
애를 먹었는가? 이거 이제 짐 진다 이제.
살림망에서 묵직한 장어를 꺼내 보이는데 씨알이 상당하다.
자다 일러 본게 <laughs> 한 마리 물고 있더라고요. 한 4시나 4시 한 반 때쯤 됐을 거래.
피곤해서 잠시 눈을 붙이고 나왔다가 물려있는 것을 건져 올렸다고 한다.
인파이터 장어꾼 김주형도 마지막 입질을 기다려본다. 하지만 빛을 잃은 케미컬 라이트처럼 그런 희망도 사라져간다. 무릇 장어는 기다린다고 만날 수 있는 녀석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기다리지 않으면 만날 수 없는 녀석이기도 하다.
다음 편에는 더욱더 큰 장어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걸었어요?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돌리고 있지? 오, 장어다.